AMC 모터스에서 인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래 이메일로 많은 연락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AMC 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말 안 해도 알겠죠? 짠! 포르쉐 타이칸 베이스 차량 가져왔는데요. 자, 여러분 이 차량 2025년식 페이스리프트된 차량으로 진짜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출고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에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이 1월 달이에요. 그래서 얼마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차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내차 피해 없고 성능 점검표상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5,000km 주행한 차량이에요. 차량 천천히 외관 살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기존에 있는 디자인보다 굉장히 좀 더 날렵해지고 섬세해진 느낌이 많이 드는 디자인인데요. 제가 이 차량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상품화 되기 전에 가져왔기 때문에 조금 얼룩이 있어요. 스크래치나 까진 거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차량 실제로 보러 오실 때는 깨끗하게 상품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역시 이제 포르쉐의 상징이죠. 마크가 가운데 금장으로 딱 멋있게 박혀 있고요. 외장 색상 흰색에 또 라이트 보시면은 디자인이 조금 변경됐죠. 부드럽게 바뀐 라이트가 인상적입니다. 아래쪽에 살펴보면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뭐 운전하실 때는 정말 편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일단 포르쉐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빨간색이나 노란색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은근히 흰 색깔이 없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흰색을 보니까 더 뭔가 세련되고 느낌이 백마 같지 않아요, 여러분? 자, 이 차량 판매 가격 정말 궁금하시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엠씨TV.
자, 먼저 휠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딱 보면 느껴지시나요? 진짜 포르쉐 특유의 감성이 느껴지는 21인치 미션 E 디자인 휠이 적용된 차량이에요. 이 차량 안쪽에는 캘리퍼 색상이 그레이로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5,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정말 차량 상태 좋습니다. 트레드 정말 많이 남아 있고요. 크게 까지거나 스크래치 없는 정말 신차 민트급 차량입니다. 여러분, 이 차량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뭐 유지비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일단 충전구가 이렇게 오른쪽 운전석 옆쪽에 있잖아요. 근데 조수석 옆쪽에도 양쪽으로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방향 상관없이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려요. 진짜 완전 미래지향적이죠. 약간 자동으로 열리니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래서 사람들이 포르쉐, 포르쉐 하나 봅니다. 옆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마크 있고요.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사이드 미러 쪽에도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2025년식이다 보니까 진짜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옆쪽으로 빠졌을 때 엉덩이가 굉장히 날렵하면서 길죠. 차체가 굉장히 세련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진짜 차를 보면서 섹시하다라는 느낌이 느껴지는 차량이에요. 요새 유행답게 일체형 테일 램프가 들어가져 있고요. 너무 예뻐요. 아래쪽에는 색상 블랙으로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차량 타시면서 트렁크 공간 굉장히 많이 걱정하시는데 이 차량은 깊이가 굉장히 깊기 때문에 웬만한 짐은 다 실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닫을 때는 편하게 버튼 한번 눌러주면 됩니다. 진짜 제가 본 차량 중에 진짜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 같아요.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진짜 기대하셔도 좋은 게 안에 시트 색상이 레드거든요. 그래서 놀라지 마세요. 짠! 그냥 레드가 아니라 투톤 레드예요. 그리고 가죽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여러분. 또 외장 색상이 흰색인데 안에 내부가 레드와 블랙이 섞여져 있으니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딱 디테일하게 문 아래쪽에도 레이저가 나오고 요런 느낌. 뒤쪽에 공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와, 진짜 시트 거의 새거나 다름없을 정도로 진짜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좁지 않아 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이 차량 공간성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커피 올려놓을 수 있는 거 있고요. 안전벨트도 레드 색상으로 너무 예쁩니다. 실제로 보면은 약간 버건디에 가까운 색상인데요. 고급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여러분, 헤드룸 넉넉합니다, 진짜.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탑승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짠! 약간 요런 느낌인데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이 포르쉐만의 감성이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죠. 그럼 앞쪽으로 가서 자세하게 더 살펴볼게요.
엠씨TV.
자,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옵션인데요. 소프트 클로징이 되는 차량입니다. 제가 진짜 이렇게 잘 안 닫히고 다녀가지고 배터리 방전 몇 번 했거든요. 근데 이 옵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거 여기 있고요. 앞쪽을 한번 가볼게요. 앞쪽에도 레이저 나오고, 와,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 일단 요새 유행에 맞게 이렇게 길게 빠진 이 디스플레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지금 around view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와, 제가 좋아하는 터치식이다. 이거 진짜 좋은데. 웬만한 차량 제어는 여기서 다 할 수 있으니까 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기어가 여기 있어요, 여러분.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앞쪽에 있으니까 달리고 싶어지는 요 버튼. 너무 멋있네요. 봐도 너무 멋있잖아요, 여러분. 전기차여서 조용한 것도 있지만 포르쉐 특유의 그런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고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Around view 들어가져 있어요. 위에 불도 잘 나오고요. 너무 예쁘다. 포르쉐 중에 되게 디테일이 많이 살려져 있는 그런 차량 같아요. 앞쪽에 시계도 정말 예쁘게 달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차선 유지할 수 있는 액티브 차선 중앙 유지 보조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앞쪽에서 모든 걸 제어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히터, 통풍 다 되는 차량이에요. 이렇게 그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진짜 많이 안 타셨나 봐요. 차량 새 차랑 다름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진짜 웬만한 게 이제 터치식이다 보니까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차량이에요. 와, 너무 신기하다. 버튼 누르는 그런 터치감도 너무 좋고 차량 제어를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진짜 딱 달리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야. 장난 아니고 저희 집 에어컨보다 시원한 것 같아요. 와, 바람 세기 진짜 시원합니다. 와, 우리 집 에어컨보다 시원하다. 너무 좋은데요? 반응 속도도 빠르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시트 작동도 정말 잘 되고요.
반응 속도 굉장히 빠르고 확실히 2025년식이니까 진짜 세련되고 옵션 많이 들어갔고 이 차량 가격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 이래서 진짜 포르쉐 포르쉐 하나 봅니다. 차량에 탑승하자마자 느껴지는 그 특유의 감성이 정말 여심을 저격하는 것 같아요. 외관 색상은 흰색인데 안에 내부는 레드와 블랙으로 조화롭게 잘 되어 있으니까 차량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여러분, 이 차량 진짜 제가 타고 싶어요. 리스, 할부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AMC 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희 AMC 모터스는 차량 판매뿐만 아니라 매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차량 판매 원하시는 분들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엠씨TV.
여러분, 오늘 포르쉐 타이칸 베이스 차량 만나봤는데요. 역시 2025년 페이스리프트된 차량이다 보니 외관도 더 부드럽고 예쁘게 바뀌었고 안에도 속도가 정말 디스플레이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여러분, 이 차량 신차가가 1억 5,690만 원인 차량인데요. 영상 촬영 당일 판매하는 가격은요, 1억 4,900만 원입니다. 저 5,000km밖에 안 타고 이렇게 신차급 차량 지금 이럴 때 무조건 구매하셔야 돼요. 할부, 리스 다 가능한 차량이니까 편하게 AMC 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내차 피해 없고 성능 점검표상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문의는 여기 상단 위에 있는 AMC 모터스로 채팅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제가 본 차량 중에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상태도 최상급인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AMC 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자, 퇴근.
안녕히 계세요. 진짜 이 차 팔리기 전에 진짜 꼭 보러 오셔야 돼요. 후회 안 하십니다, 여러분. 너무 좋은데? 차를 좋아하시나요? 딜러 업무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AMC 모터스에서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열정만 있으면 오케이. 기본급에 인센까지. 자세한 건 면접에서. 2년 후 사업자 전환도 가능합니다. 차량 매입에 필요한 모든 자금도 회사에서 전액 지원합니다. 아래 이메일로 많은 연락 바랍니다.